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세아서 6장 7절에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내게 패역을 했다. 선지자들이 구약시대에도 깨우치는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이방을 몽둥이 삼아서 하나님 백성을 때리실 때는 지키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약과 약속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신 것은 오늘날에도 똑같습니다. 계시록 1장 3절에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죠? 예, 지키는 자가 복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는 예언의 말씀, 묵시의 말씀을 반드시 알아야지 되겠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주님이 이뤄나가시고 묵시의 말씀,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묵시의 말씀 모르면 다시 오시는 주님 영접할 수 없습니다. 이 불의 불법한 이 야곱과 저 초보의 그 인도자들과는 분명히 이 차원이 다르지만은 처음부터 거짓말로 나온 간교한 야곱, 사기꾼 야곱이라는 것을 우리 새 언약에서 증거하는 것은 주님이 열어주셨고 주님이 전하라 하셨습니다.